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최근 스킬 특화 시스템이 생기고 나서 어, pvp meta랑 pvp 하는 모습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요. 어, 여러분도 실감하고 계신가요? 어, 지금 보시는 영상은 어, 엘로윈 서버에 엄청나게 강력한 상대 길드를 만나서 고전을 했던 기원석 영상입니다. 어, 강력한 상대답게 어, 한번 밀리고 나서 한번 다시 또 들어가는 게 정말 어려웠던, 한번 진입하는 것도 정말 어려웠던 강력한 상대 길드였고요. 힘없이 기원석에서 졌지만 다음날 또 똑같은 상대 길드랑 차원석을 치르게 됐었습니다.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복수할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전쟁이 pvp 컨텐츠가 음, 뭐 어떻게 보면 감정 싸움이 될 수도 있는데 엎치락 뒤치락 한 그 과정에서 내 뭐 스킬도 레벨업하고 스펙도 레벨업하고 전략도 수정하고 그런 재미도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저기 앞에 둥둥 떠다니는 유저들 보이시죠? 이게 확실히 쟁이, 어, 기원석, 차원석 쟁이 돌개바람 메타가 <laughs> 됐습니다. <laughs> 아, 몸무게를 더 늘려야 되나? 네, 죄송하고요. 네, 아무튼 한참을 그렇게 서로 확실히 밀어내거나 또 밀지도 뭐 그렇지 않고 못하고 계속 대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대 길드가 워낙 강력하고 저희 길드를 밀기에도 또 상대 길드는 부담을 느껴서 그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계속 간잡이 타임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명씩 자르는 그런 정도로 하고 있고, 그 와중에 돌개바람은 계속 <laughs> 열일하고 있고요. 왔다 갔다 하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계속되는 간잡이 타임, 여러분 제 방송 아니고요. <laughs> 그 와중에 힐러는 계속 피 채워드리고 계속 이렇게 확실히 서로 밀지도 밀어내지도 않고 이렇게 대치를 하다가 한번 꽝을 해보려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 차 꽝입니다. 두 번째 저, 제대로 된 꽝이었고 돌개바람 역시 엄청나고요. 이게 그 꽤 아군이 들어갔는데 다 전날 졌던 기원석의 그 기억 때문인지 <laughs> 확실하게 좀 합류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밀린 것 같고요.
소환문이 깔렸고 다시 이제 하-, 열심히 다시 가-, 다 같이 합류, 합류하자 으쌰으쌰 이렇게 하고 있었고 또 상대 길드가 너무 강력하기도 했어요. 네. 어, 딱 못 들어가고 있었는데 계속 간잡이 타임 하면서 네, 이제 삼 차 꽝이고요. 이번엔 어떻게 될까요? 밀어낼 수 있을까요? 밀어내고 저기 안에 있는 차원석을 터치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점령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이번에도 다시 살짝 뒤로 빠지는 모습이고요. 힐은 골목에 계속 깔아드리고 네. 강력한 상대 길드 덕분에 아군이 많이 조금 죽은 모습이고 다시 합류를 하는 중입니다. 다시 이제 모였고 이제 사 차 꽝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들어갑니다. 이때 그냥 쭉 들어갔었어야 됐는데 합류가 좀 늦은 것 같고 그럼에도 안쪽에 계신 아군들이 많이 밀어내서 오, 들어가는 모습이죠. 많이 밀었어요. 아, 네, 아니고요. 전 죽었고 제가 죽었는데 전 죽었는데 아군들이 그래도 있다가 많이 들어갔고 밀려난 모습. 이제 오 분이 채 안 남은 시간이에요. 이제 진짜로 밀어야 되는 거의 마지막 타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아마 오 차 꽝이었고 아, 이게 마지막 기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신중한 모습이고 과연 전날에, 어, 졌던 모습을 복수할 수 있을지 다시 승리를 가져올 수 있을지 봐주시면 좋고요. <laughs> 돌개바람 엄청 열일하죠. <laughs> 처음에 저 톨랜드 영상 혹은 그 라이브 할 때 저 돌개바람 스킬 보고 다들 환호성 질렀거든요. 진짜 그럴만한 것 같아. 그에 반해 직업은 뭐죠? 네, 아무튼 이제 어, 꽤 많이 밀어냈어요. 와, 쭉 들어왔어, 쭉 들어왔어. 많이 밀었어. 계속 그 상대 길드분들 킬 로그가 계속 뜨죠. 많이 밀었다는 뜻이거든요.
저는 힐 깔고 저기 지금 터치 그 게이지 차다가 반 정도 차다가 다시 꺼졌고 다시 차, 다시 터치하시는 중이고, 아, 다시 실패. 이거는 터치를 하게 하려는 사람과 터치를 못하게 하려는 사람의 싸움이거든요. 지금도 터치 게이지 칠십 퍼센트 제발. 아, 아까워. 못했고요. 나중에 계속 이제 터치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적군에게 견제를 계속 해야 되고, 제가 이때 개복치 린느답지 않게 막 꽤 오래 버텼어요.
Nope.
아, 방금 진짜 아까웠죠. 다시 다시 터치 터치. 갑시다 갑시다. 이 분 사십팔 초. 아, 다시. 아, 다시 다시 게이지 차는 중. 와, 저기 차원석 근처에 적도 아군도 많이 모여있는 모습 보이시죠? 아, 터치 다시 도전 중이고. 우와, 다 찼어요. 다 찼어요. 아, 아우, 계속 실패.
Nope.
방금 건 진짜 아까웠다. 구십구 퍼센트였는데 거의. 아, 성공했습니다. 터치 성공. 이제 여기서 백 퍼센트 될, 또, 될 때까지 버티면 되거든요. 백 퍼센트를 빨리 차게 하려면 이 네모 안에 우리 아군이 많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적군은 없고. 저는 계속 하다가 마나가 너무 갈려가지고 마나를 좀 채우고, 아군이 많이 들어왔고 적군은 밖으로 많이 밀려난 모습이에요. 강-, 상대도 굉장히 강력하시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도 이번 차원석은 약간 그래도 저희가 단합이 그래도 좀 됐다. <laughs> 네. 아, 그래도 쉽사리 물러나지 않는 강력한 상대 길드십니다. 네. 그래서 다시 밀어보시려고 하고 있고, 지금 게이지는 육십사 퍼센트 정도. 오십 초 남았는데 빨리 게이지 채워야 되거든요. 진짜 아슬아슬한 순간이에요, 여러분. 진짜 찰나의 순간에 승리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두가 진짜 빡 집중하고 방어를 하려고 엄청 노력 중이었어요. 디코도 거의 오더 하시는 분 목 쉬었습니다. <laughs> 네.
계속 방어하는 중이고, 아, 십칠 초 남았는데, 아, 게이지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예! <laughs> 이겼습니다. <laughs> 아, 이게 바로 전쟁의 재미죠. 바뀐 메타 너무 재밌죠? 강력한 상대 길드분들 그리고 저희 길드원분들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